미운 아기 오리. 어느 연못가 풀숲에 엄마 오리가 알을 품고 있었어요. 어머나, <laughs> 아기 오리들이 나오려나 봐요. 어머나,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laughs> 엄마 오리는 사랑스러운 아기 오리들을 보며 흐뭇해했어요. 그런데 알 중에 커다란 알 하나가 깨지지 않았어요. 며칠 뒤 큰 알에서도 아기 오리가 나왔어요.
깨깨, 깨깨.
어머나, 크기도 해라. 그런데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엄마 오리는 유난히 못생기고 큰 아기를 보며 혹시 칠면조의 아기가 아닐까 걱정했어요. 화창한 어느 날 엄마 오리는 아기 오리들을 데리고 연못으로 갔어요. 엄마처럼 이렇게 뛰어서 들어와. 신난 아기 오리들은 연못으로 풍덩 들어가 헤엄을 치기 시작했어요. 엄마 오리는 이제 걷는 연습을 시키기로 했어요. 뒤뚱 뒤뚱 아기 오리들이 차례로 걷는 연습을 하네요. 그런데 언니 오리들이 미운 아기 오리를 못생겼다고 놀려댔어요. 저리 가. 너무너무 창피해. 못생겨가지고. 와, 와. 언니들은 나를 싫어해. 너무 슬픈 미운 아기 오리는 집을 나가기로 했어요. 어디로 가야 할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아기 오리는 걷기만 했어요. 와, 정말 아름다운 새다. 아기 오리는 새하얀 털에 긴 목을 가진 백조들의 아름다움이 너무 부러웠어요. 추운 겨울이 되어 아기 오리는 한 농부의 곡간에서 지냈어요. 난 왜 이렇게 못생긴 걸까? 모두들 날 싫어해. 아기 오리는 못생긴 자신의 모습 때문에 곡간에서 숨어서 지냈어요.
새 봄이 와서 날씨가 따뜻해진 어느 날이었어요. 아기 오리도 어느덧 어른이 되었어요. 날개를 펼치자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연못가에 이른 아기 오리는 다른 동물들이 없는 구석에서 헤엄을 쳤어요. 그때 아름다운 백조들이 다가왔어요. 넌 정말 아름다운 백조로구나. 어디서 왔니?
어? 백조라고? 난 못생긴 오리일 뿐인데?
뭐라고? 하얀 털이며 기다란 목이 오리랑 똑같은 백조인걸? 그래요. 미운 아기 오리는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어요. 엄마 백조가 낳은 알을 독수리가 물고 가다 놓쳐버려 엄마 오리의 둥지에 떨어지게 된 거였어요. 와, 내가 백조라니. 난 이제 더 이상 미운 아기 오리가 아니구나. <laughs> 아름다운 백조란 걸 알게 된 미운 아기 오리는 자신이 너무너무 자랑스러웠어요.